치아 건강을 위해 양치는 필수적인 습관입니다. 하지만 하루 세 번 삼 분 양치, 식전 양치가 더 좋다, 치약은 헹구지 말아야 한다 같은 속설들 과연 사실일까요? 먼저 하루 양치 횟수는 세 번이 이상적입니다. 그 중에서도 잠들기 전 양치는 꼭 해야 합니다. 자는 동안 침 분비가 줄어 세균이 활발해지기 때문입니다. 아침 양치 시점은 식전이든 식후든 상관없습니다. 기상 직후 양치하면 세균을 제거하고 보호막을 형성해주지만 식후 양치는 예절과 실용성 면에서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언제 하느냐보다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양치 후 헹구는 횟수는 치약 종류에 따라 다릅니다. 불소 치약은 한두 번만 가볍게 헹구고 미백 치약은 잔여물이 남지 않도록 오 회 이상 헹궈주는 것이 좋습니다. 소금이나 죽염 양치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표면을 손상시키고 잇몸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개운하더라도 장기적으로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올바른 양치법은 바스법이나 회전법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세게 문지르기보다 잇몸에 사십오 도 각도로 부드럽게 닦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치실이나 치간 칫솔로 치아 사이를 관리하고 정기검진과 스케일링을 통해 전문가의 관리도 받으셔야 합니다. 양치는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평생 치아를 지키는 가장 기본적인 치료입니다. 오늘부터는 정확한 방법으로 양치해보시기 바랍니다.